젊은 아들아, 이 보고 배워라. 류지혁, 구자욱 하는 거 보고 배워라. 이 봐봐라. 예, 경기 바로 시작하네요. 자, 우리 지난번에 만나가지고 조희연한테 콜스 빨릴 뻔했습니다. 이강철 감독이 이제 끓켜가지고 좀 짧게 내렸는데 그때도 커브 많이 치더라 조희연. 저는 못 칠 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이놈의 그 똥방망이가 제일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1번 타자 김지찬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일단 출발이 좋네요. 김지찬 우전 안타로 출루입니다. 자, 타석이 이재현. 치다리냐 뭐냐 이거. 중거스 뜬볼. 지금은 그 나지만 그 해설위원 진짜 삼성을 안 좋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 뭐 역전 이닝 나오면 바로 입국단 해버리더라고. 과학이더라고. 아, 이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참 고생이 많다 생각합니다. 저는요. 잠깐만요. 밀어 때렸고 밀어 때렸고 밀어 때렸고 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 찍고 홈! 충분히 김지찬인데 아이고 이거 안 돌려? 일단 3루에서 예, 멈춤 지시. 아하, 브레이크가 있었네. 자, 형님들 이거 4번 타자 맥키넌 우리 미신을 한번 믿어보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더블헤더 2차전에서 4번 타자로 나와서 4안타 7타점 밥상이 이제 깔렸고 희생플라이도 안됩니다. 2타점 좌중간 갈라줘야 됩니다. 거다갖고 반갑지 않아요. 아, 진짜 반갑지 않아요. 뭐야? 희생플라이 1타점 오늘 경기 선취득점. 아, 근데 배정대가 지렸다 방금. 됐어 됐어. 잡히면 어쩔 수 없고 류지혁이 이런 타구가 나온다. 도대체 4번 타자 맥키넌. 자, 동재입니다. 황동재. 퓨처스 던졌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진 않고 한 50개 정도 피칭을 하지 않을까. 투구수 69까지는 무적입니다. 무적. 막 기다려봐라. 동재가 훨씬 낫다. 타점도 야 릴리스도 봐봐라. 야 인상적이디. 어? 동재야 초구 145 뭔데? 아이 개안타 개안타. 맞아도 된다. 이런 거는 항상 예상을 했었으니까. 동재야 쫄지 말고 2이닝 먹어주면 된다. 2이닝. 우리는 항상 경산에 선발 한 명 딱 올라오면 한 4실점 5실점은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거든. 근데 이제 전부 이제 볼넷으로 출루 싸주고 그런 아들은 정말 안 좋아한다. 차라리 맞아라. 그래 그래 그래. 자, 문상철 하나다. 아, 2루 포스플레이. 진짜 안드로메다 던질 뻔했네. 어우 씨부레. 생플라이 1타점. 자, 1대1의 스코어. 줄 건 줘 그래. 됐다. 잘했다. 볼넷 없었잖아. 뭐 안타 맞을 거 뭐 다 맞았잖아. 딱 말씀드립니다. 구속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진짜로 그 노름하다가 진짜 구속되신 분이 계셔가지고 스피드라고 해야 돼요. 그 아직까지도 어제 아리일 같다. 윤읍읍씨의 저 까브 궤적이 있다 아이가. 와 지렸는데 그때. 아, 그 조이현볼을 왜 못 치는지 모르겠어. 아니 솔직히 피칭하는 거 보면 직구 포크볼 딱 요 정도거든? 왜 못 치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그게 더블헤더 후유증인 것 같아. 그 두산전 치르고 나서 일주일 내내 이러니까. 동재야 들어가자. 투수 앞 땅볼입니다. 네, 베이스 커버 좋았다. 박병호 잘 막았습니다. 그렇지. 땅볼 유도 좋았다.
짜장면 짜장면 동재야. 내 동생 황동재야. 동재야 좋았다. 동재 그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동재야 그래. 자, 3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하고 있는데 이거. 뭐야? 뭐야? 꿈뻑 하니까 안주형이 뭐 1루에 나가있노? 뭐 그래 갔다.
초구부터 뜁니다.
야, 오늘 안주형 뭐야? 안주형 좋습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최소한의 주자 3루에만 좀 갖다 놓자. 야. 아, 야, 찍어치지 그냥. 아이씨. 타석 이재현. 됐어요. 됐어요. 잡힙니까? 와, 미쳤다.
잡았습니다.
아, 우리 스톤볼. 야, 김민수가 중간으로 올라온다고? 백핸드.
땅볼, 깊은 땅볼 타고 백핸드로 잡고 1.
이닝 종료. 아, 결국에는 또 짜라내지 못했고. 아, 저는 좀 지차이 타석이 좀 많이 아쉽네요. 주자 3루에 갖다 놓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지금은 우리 타격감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거든. 짜라낼 줄 알아야 되는데. 자, 3회 동재 황동재입니다. 동재는 이제 좌타자 상대할 때 몸쪽에 투심 이런 거 좋거든요. 투심 박을 줄 아는 놈입니다. 들어갑니다. 예, 얼었습니다. 그냥 동재야. 내 동생 아이가 내 동생. 아, 바깥쪽 투수 앞 땅볼 낮게 낮게 잘 깔고 투아웃 9-9.
바깥쪽
근데 형님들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동재 지금 잘하고 있는 거 원래 이렇게 했어요. 먼데 커브 와 이럴 필요도 없어요. 원래 이랬어요. 투구수 60개 전까지는요. 제 동재 맘인 거 아시죠? 황동재에 대해서는 그건 누구보다 저 잘 알고 있습니다. 거이 스윙 삼진! 자, 3회까지 1실점 황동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내 동생 동재다. 지금 일단 황동재 오늘 투구 내용 상당히 좋고 60개 전까지는 무적입니다. 근데 다만 어제 경산에 등판이 한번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제 투구수를 정해놓고 등판을 했지 않나 싶은데 다음 이닝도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4회까지만이라도. 자, 4번 타자 맥키넌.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막 또 꿰뚫었다. 아이고 꿰뚫었다. 안 반갑다 안 반가워. 이 타구도 쫄쫄이 쫄쫄이. 예, 또 쫄쫄이. 거의 뭐 경운중학교 타구가 나온다. 경운중학교 타구가. 와, 미치겠다. 쫄 쫄 쫄.
그것도 아니고 높게 넘겼습니다만 2루 밟고
아, 류지혁도 이제 전념이 됐나. 대구 세징야 데려오라고요. 가 한번 야구선수 할 수 있는가 한번 물어봐라. 맥키넌보다 괜찮을 수도 있다 생각한다. 예, 타석에 박병호. 거다볼 생각해야 돼요. 예, 칠 생각해야 돼요. 칠 생각해야 돼요. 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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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스 맞췄습니다. 와, 이거 2루 안 된다. 펜스 치는 단타. 아이고 야코. 아이고 아이고. 안 풀린다 안 풀려. 아, 그 동재는 60개 넘어가는 황동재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밤새서 동재 분석했던 놈이에요. 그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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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땡겨. 예, 2차전 뭐 불펜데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재 5이닝 끌어주는 거는 저희 대본에 없었습니다. 이거. 가야채 KK 동재야 내 동생. 아, 내 동생. 아, 이거는 현장에서도 웃음이 나지. 그렇지. 그렇지.
동재야, 내 동생 5회까지 1실점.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투구수 70개, 황동재 5회까지 1실점. 요거는 우리 대본에 없었지 않습니까? 근한 몇 년간의 최고의 피칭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요번 이 더블헤더 이강철 감독 입장에서는 앙 개꿀 이러겠다. 나름 이제 불펜데이로 좀 준비했는데 우리가 초구 딱 2구 딱 해줘가지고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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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와, 야, 빠동까지 조졌는데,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끊어가? 아, 그냥 해. 두드려 맞으면 그냥 내리던지. 투볼 카운트에서 뭐야 이거? 아, 나도 우리도 이러면 안 되는데 왜 그래 달키지? 뭐야 지금 뭐 해질녘 하늘만 중계해주고 내셔널지오 그래픽을 보나. 이 뭔데 이거 도대체. 야구 좀 틀어라. 아, 야, 안주형은 감독한테 찍혔어? 거꾸로 생각해보면 전병우 씨는 왜 은근슬쩍 계속 기 나오는 건데요? 아니, 안주형은 저는 타석 계속해서 내세워야 된다 생각합니다. 지랄한다. 막 총검술하네. 총검술 씨부레. 뭐하노 저 뭐 의장대가 와이카노. 아, 총검술 오지게 하네. 이 뭔데 이거 진짜. 와, 초구 질린다 질려 진짜. 나다오 나다오 나다오. 파울이야. 재현아, 저럴 때는 그냥 일단 뛰고 봐야 된다. 네가 파울이 맞더라도 일단 뛰고 봐야 된다. 지금 심판 믿어서는 안 된다. 니왜 안 뛰노 임마. 아, 막 짜증난다 진짜. 이거 봐봐라. 보고 배워라, 보고 배워라. 하는 거 보고 배워라. 구자욱 씨 하는 거 보고 배워라. 이거 땅볼 치고 뛰는 거 배워라 이거. 주자는 일단 2루까지. 구자욱 보고 배워라. 구자욱 보고. 자, 일단 8회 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틀신 김재훈인데 와, 잘 나온다. 아, 김재훈 씨 좋다. 이틀신 김재훈 뭐야? 자나깨나 그래도 이제 8회에 김재훈 조심 조심. 아, 씨발. 6시간 반 동안 지금 뭐했노 지금. 이거 보려고 이렇게 내 기다렸나 이거. 와, 조졌다. 지금 나지완 해설위원 지금 랩 시작됐다. 와, 귀에 피나겠네. 와, 못 듣겠다 이거. 좀 강백호스럽게 쳤습니다. 김재훈 탓할 수가 없는 게 잘 쳤다. 저래 치는 타자가 없어서 우리 진 거지 뭐 지면. 대구 온나 대구. 4번 DH 고정해줄 테니까 대구 와 향후에. 어? 티 안 났다. 티 안 났다. 티 안 났다. 상수형 그 속으로 엘도라도 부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이, 티 안 났어요 이거. 속으로 이 엘도라도 부르고 계시는 것 같은데. 하하하. 아, 좋습니다. 엘도라도 나오면 향수병 많이 생기실 건데 상수엠이 뭡니까? 우리 또 킹조 유격수 아이가. 젊은 아들아, 이 보고 배워라. 진짜 배워라. 류지혁, 구자욱 하는 거 보고 배워라. 이 봐봐라. 점수 못 내더라도 넌 내게 반해서 가야 돼. 아, 씨발. 아, 이제. 아, 야, 진짜네, 씨발. 전병우 안 됩니다. 이성규 내세요, 이성규. 냈죠, 냈죠. 이성규 냈죠. 제발, 제발, 제발. 투투. 아! 6시간 30분 동안 지금 우리 뭐 했어요, 지금 이 뭐. 와, 막 미쳤다, 그냥.
1승도 뭐 했습니다. 일요일 더블헤더 1무 1패로 한 주간 1승 1무 4패. 예, 팀 족박았습니다. 그냥 최종 스코어 네, 2대1의 스코어. 보시나 고생 많으셨습니다.